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흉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아가니라.
나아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삼십오 절 삼십육 절 함께 보십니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시고 군병들에게 끌려가서 재판을 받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는 종교 재판, 대제사장들을 중심으로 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종교 재판을 받으셨어요. 종교 재판의 결과는, 재판의 결과는 사형이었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사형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재판을 받게 되는데 정치적인 재판을 받게 됩니다. 빌라도 앞에, 그 당시 유대에서 최고의 집정관인 빌라도 앞에 정, 이제 정치적인 재판을 받게 되는데 빌라도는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정치적인 입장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주게 이제 됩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이 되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무리들에게 조롱과 희롱을 당하시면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십니다. 채찍에 맞으시고 멸시를 당하시고 어, 조롱을 당하시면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신 예수님 탈진하셨습니다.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그렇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시고 날이 밝으면서 군병들에게 끌려서 종교재판, 정치적 재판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십니다. 탈진하셨고 힘드셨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십자가의 형벌이 아주 잔인한데 그 잔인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죄수가 지고 갈 형틀을 지고 간다는 겁니다. 무거운 형틀을 그 형장까지 지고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달려야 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셔야만 했었습니다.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이었기에 쓰러지고 또 쓰러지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로마의 군병들이 가혹하게 채찍으로 내려치고 그럴 때마다 예수님의 등과 어깨에 살점이 떨어져 가고 나가고 움푹움푹 패이고 그 자리에서 피가 솟구쳐 오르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모습을 구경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 구경꾼들 사이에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시골에서 이제 올라왔었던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사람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우연히 그 광경을 이제 목격하게 되었고 참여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그리고 넘어지고 쓰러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지치시고 상하셔서 더 이상 십자가를 질 수 없을 때 로마의 병정은 구경하는 사람들 중에서 건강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여서 억지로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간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구레네 사람 시몬, 구레네에서 온 구레네 출신의 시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어떠한 사람이 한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는 이유를 보면 다양하죠. 어떤 사람 누구에게 전도를 받았다든지, 가족들에게 전도를 받았다든지, 아니면 또 이제 많은 경우 무슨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그 어려운 일이 계기가 되어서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되고 예수를 만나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경우가 많이 이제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생각도 없었어요. 마음도 없었어요. 그래서 우연히 예수 믿는 모임에 왔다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션 스쿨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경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배정을 받아서 학교를 가는데 그 학교가 미션 스쿨입니다. 제가 이제 다녔던 중학교도 그런 학교였었는데, 지금은 많이 못 그러지만은 예전에는 이제 대부분 교회 가는 거를 권유하고 또 이제 정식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 시간이 있고 이제 그랬어요. 그때 이제 많은 경우 예수를 믿게 되는, 그래서 제 친구도 초등학교 때까지 예수 믿지 않다가 저, 저하고 같이 이제 그 학교에 배정을 받는 바람에 예수 믿게 되고 교회 출석하게 되고 목사님까지 된 그런 친구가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런가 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 운영하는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우연히 이제 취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장님이 교회 가서만 예수 믿으면 좋겠는데 직장에서도 예배를 드려요. 사원들에게 전도를 합니다. 처음에는 싫었는데 억지로 예배에 참석을 하게 되다 보니까, 그리고 그런 분위기에 있다 보니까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경우도 이제 종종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부인에게 억지로 끌려온다든지 남편에게 억지로 끌려와서 예수를 믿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중요한 일은 뭐냐 하면 우리가 스스로 나왔다든지 어떤 계기가 있어서 나왔다든지 아니면 억지로 끌려오듯 나왔다든지 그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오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하나님의 사건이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건 틀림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게 되는 게 결코 우연이 아니잖아요. 근데 어떤 경우로 왔던지 하나님의 사건이고 하나님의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제 구레네 사람 시몬 본의 아니게 여러분 십자가를 예수님 대신 지게 되었습니다. 시몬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굉장히 불쾌했을 거예요. 처음에 왜 하필이면 나냐고 억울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가장 끔찍한 저주받은 형벌이었거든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죽어가는 죄수를 안다고 하는 것만 해도 수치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자기가 죄도 없는 대신 지고 가는 시몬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불쾌하고 얼마나 화가 나고. 그러나 로마 군병이 시키는 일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져야만 됐고, 음? 좋은 일하는 것도 아니고 가장 악한 죄수가 지고 가는 십자가를 대신 지는 것, 우리말로 하면 여러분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아주 재수 나쁜 사건에, 더러운 사건에 휘말려 든 것처럼 기분이 아주 나빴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이 누구신 줄 알았다면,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면 이것이 그의 인생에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감격적인 사건이었겠습니까? 인류 역사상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나눌 수 있었던 사람은 구레네 사람 시몬 한 사람뿐이지 않았습니까? 누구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나눌 수, 나누지 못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제, 이제 일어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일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손해를 보는 일도 있을 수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고통스러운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이 고통으로 느껴지지 않고 손해로 느껴지지 않고 자존심의 상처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광으로 여기, 여겨지고 축복으로 그 사실을 받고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그런 분 없겠지만은 오늘 고난주간 새벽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자, 기도하자.
또 영상으로 가정에서 예배라도 드리자 강조하니까 억지로, 내가 맡은 직분 이런 것들 때문에 억지로 나오신 분이 혹시 계시나 아니하십니까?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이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느껴지게 되고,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게 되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예수를 믿다가 또 좋은 일을 하다가 또 전도하다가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다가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물질의 손해를 보고 또 때로는 수모를 당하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지금 고난에 함께 동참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이 바로 구레네 시몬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건 뭐냐면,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결코 억울함이 없다는 거예요. 왜? 주님은 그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주님 계획하신 자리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제 손해가 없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국은 그것이 주를 위한 것이라고 하면 천국의 상급이 되게 되기 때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레네 시몬을 통해서 그 사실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성경의 정황을 보면 그렇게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친 후에 그는 변화되어서 그리스도인이 틀림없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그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쭉 쓰고 로마서를 마치면서 이런 글을 쓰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온 루포라고 하는 사람은 구레네 시몬의 아들입니다. 구레네 시몬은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구레네 시몬만이 아니라 그 가족이 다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마치면서 루포와 그의 어머니, 이제 어떤 특별히 개인적인 문안의 글을 이제 쓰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런 거 볼 수 있다면 틀림없이 이들이 초대교회에서 아주 이름 있고 굉장히 신실한, 그래서 모든 이들에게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대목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그의 어머니 예? 라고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시몬의 아내를 말하는 거예요. 루포의 어머니니까 시몬의 어머니를 말하는 것입니다. 시몬의 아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에게 문안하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의 어머니는 곧 나의 어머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루포의 어머니, 그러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의 어머니를 자기의 어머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만큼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귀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의 가정이 신앙의 가정으로 변화되고 그만큼 아름다운 가정이 되고 초대교회에서 쓰임받는 가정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받고 사도 바울이 존경할 만한 그런 어머니, 그런 가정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구에게 시작이 되었느냐? 시몬에게서. 어디에 시작이 되었느냐? 억지로 진 십자가에서 시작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예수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을 거예요. 그것도 예수님의 얼굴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시몬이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옆에서 걸어가시지 않았겠어요? 지치고 상하신 몸으로 걸어가셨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 시몬이 계속해서 그, 그 예수님의 얼굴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의 숨결이 느껴지게 되었을 것이고, 음? 시몬의 눈과 예수님의 눈이 마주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 처음에는 억지로 십자가를 졌다는 것 때문에 뚫뚫거렸을 수도 있고 원망이 있을 수도 있고 아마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볼수록 그 고통 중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시고 평안함을 잃지 하시는 그 모습, 자비로운 모습, 인자한 모습, 사랑스러운 눈빛을 아마 시몬은 틀림없이 예수님 가장 가까이서 보게 되었을 것이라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 골고다 오르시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생생하게 시몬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가장 옆에 지고 가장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는 모습을 가까이 본 사람이 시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에 감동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온 가족이 예수 믿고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초대교회 기둥처럼 쓰임받는 축복의 가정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말씀 보면서 또 교회에서 예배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비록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하지 않고 예수님 가까이 있지는 않지만은 성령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임하시는 그 예수님을 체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숨결이 느껴지고 주님의 사랑의 눈빛이 느껴지고, 그래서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죄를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면서, 아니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복 중에 복은 예수님이 느껴지는 것이고, 복 중에 복은 예수님의 숨결이 내 가슴속에 느껴지는 것이, 내가 내 가슴에 임하는 것이 느껴지는 이런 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이 다 변화되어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축복받는 주님의 백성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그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신령한 아름다운 축복이 가장 아름다운 아니겠느냐 말이에요. 근데 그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 우연히 진 십자가에서 시작이 되었다. 우연히 진 십자가. 아니, 억지로 진 십자가에서 시작이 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그 일을 왜 해야 되느냐고 말하지 마세요. 왜 그 일을 내가 해야 되느냐고. 응? 여러분, 그것이 주님의 일이라고 하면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기 싫어도 하세요. 우리 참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할 때가 있고 내가 하기 싫은 일은 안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영광, 주님이 기뻐하신 일, 주님의 몸된 교회 유익, 그리고 신앙이 약한 사람들이 신앙을 돕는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것이 나의 유익인지 아닌지, 내가 싫은 일이 좋은지 그것만 생각할 때가 참 아닙니다. 그래서 축복된 신앙이 아니라는. 조금 힘들고 조금 어렵고 내가 싫고 내 마음에 안 맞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축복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 성도들의 유익을 끼치는 길이라고 하면 기꺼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축복이 되게 된다. 아멘. 예. 여러분, 억지로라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억지로라도 기도의 짐을 지세요. 억지로라도 기도의 짐을 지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에요. 여러분, 억지로라도 예배의 짐을 지세요. 여러분, 참, 참 그렇잖아요. 구레네 시몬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 보세요. 그 고난 치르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믿음 지키고 신앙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죠. 그러게 오늘 우리가 신앙 갖고 믿음 갖고 기독교 갖고 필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억지라도 예배의 짐을 지고요, 기도의 짐을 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요, 거룩한 짐을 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오늘의 십자가일 수 있다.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반복합니다. 내가 좋은 일만 하는 것이 신앙 아니에요. 내 편한 거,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것이 결코 심이 아니라, 그거 그 신앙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의 유익이 되고 성도의 유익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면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축복이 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 우리 가정이 축복이 되게 되는다. 여러분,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반복하면 시몬이 얼마나 불쾌했겠어요? 얼마나 싫었겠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얼마나 귀찮았겠어요? 재수 없다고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틀림없이 그렇잖아요. 아, 나 예루살렘에 구경할 것도 많고 만날 사람들도 많고 뭐 다 그런데, 에? 왜? 그러나 여러분, 그 일 때문에 그의 온 가정에 예수 믿게 되고 초대교회 그 가정의 이름이 기억돼요. 사도 바울이 구레네 시몬의 어머니를 나의 어머니라고 이야기할 정도라고 하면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억지로라도 주님께 붙들리면 기억하세요. 억지로라도 주님께 붙들리면 그것이 축복이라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그것은 축복이라. 아멘. 우리 그 믿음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야 될 거예요. 고난의 한 주간에 우리 뭐 십자가 다 알아요. 가장 잔악한 형벌이다. 말초신경에 못을 박았다. 주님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 나의 죄를 위하여 쏟으셨다. 그래서 내가 살아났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듣고 너무나 많이 알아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그 주님과 내가 정말 함께하느냐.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해 그런 십자가를 지셨다면 나는 주님을 위해서 무엇하느냐. 우리가 한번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면서 생각하되 오늘은 아, 그렇구나. 주님 가까이 할 수 있다면 방법이 어때하든지 그건 축복이다. 아멘. 예. 여러분, 늘 하는 이야기지만 주님께서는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안 졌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가족이 아마 이런 축복의 가정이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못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깊이 주님 십자가 묵상하는 오늘 벌써 고난주간도 이제 삼 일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 깊이 주님을 묵상하면서 오늘 내가 져야 되는 십자가가 무엇인가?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내 인생 한번 살아가게 하시는데 아무렇게나 던져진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이기 위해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오늘 내가 살아가는데 이왕이면 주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것을 남기는 삶이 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주님 가까이 하는 것. 깊이 묵상하셔서 영적 유익이 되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주님 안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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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레 사람 시몬의 가정처럼 변화되고 축복을 누리는 정말 별처럼 하나님 앞에 복이 되는 그런 축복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이 수난의 한 주간을 우리가 지내면서 오늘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구레네 시몬에 관해서 묵상하면서 한 날을 시작합니다. 틀림없이 시몬에게 십자가는 무거운 짐이었고 기분 나쁜 것이었고 불쾌한 것이었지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주님과 함께 오르다가 예수님의 숨결을 끼고 예수님의 사랑의 눈빛을 보고 온유하시고 자비하신 주님의 얼굴을 뵈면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 변화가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고 온 가족이 축복의 가정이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의 가정이 되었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를 늘 바라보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것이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면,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내어주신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면, 독생자 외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일이라고 하면, 영혼을 살리는 일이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일이라고 하면, 내 환경, 내 형편 이런 거 따지고 계산하고 그러지 않게 하시고 구레네 시몬처럼 기꺼이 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저희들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없으면 영광도 없고 고난이 없으면 부활이 없다는 사실 우리가 늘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늘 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이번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한 걸음 성숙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억지라도 주님의 손에 붙들리고 억지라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으면 그것은 축복임을 기억하고, 주님, 나를 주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릴레이 기도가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계속될 텐데, 하나님, 기도할 열망을 교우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나와서 기도할 때 기도의 문 열려 깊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고 주님의 십자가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게 하셔서 믿음의 진보를 가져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확진이 되어서 가정에 격리하고 또 개중에는 힘들어하는 분들 계십니다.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난의 한 주간에 육신의 질고와 삶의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펼쳐 주옵소서. 주님의 이미 흘리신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이면 질고도 치료되고 삶의 어려움도 하나님 정말 이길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사오니 은혜 베푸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마음속에 느껴지는 감격, 은혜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참으로 다 식은 숫동이가 되어서 싸늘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바라볼 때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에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게 도와주옵시며 그 주님과 함께 깨어 기도하며 그 주님과 함께 걸음걸음을 걷게 하셔서 우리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 함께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며 십자가의 사랑 속에 감격하며 은혜 한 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